오늘 12월 11일 경주포커스 뉴스 브리핑은 먼저 그 짧은 뉴스 몇 개, 오늘 경주와 <clears throat> 관련된 뭐 여러 언론에서 보도가 된 뉴스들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하고, 이어서 아까 오늘 서선자 의원과 인터뷰를 했다는, 그리고 경주포커스가 오늘 톱으로 올려놓았다는 동국대 경주병원의 의료법 위반 행위 관련한 기사들, 왜 그런 기사를 쓰는지 한번 설명도 하고, 이 기사를 쓸 수 있게끔 도움을 주신 그 서선자 의원과의 미니 인터뷰도 잠깐만 마이크 조절 좀 하겠습니다. 미니 인터뷰도 뉴스 브리핑 중간에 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예, 오늘 첫 번째 뉴스는 이 소식입니다. 예, 주낙영 시장이시죠. 이분 왼쪽에 보이시는 분은 저 말고 주낙영 시장 오늘부터 12월 13일까지 폴란드에서 열리는 세계문화유산 도시기구 정기이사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출국을 했습니다. 정기이사회는 경주시를 비롯해서 폴란드의 이 이름이 어려워서 크라코프, 페루의 쿠스코, 벨기에의 브리헤, 룩셈부르크의 룩셈부르크, 미국의 필라델피아, 중국의 수저우 등 이렇게 8개 이사도시가 있는데요. 그래서 내년도 세계유산기구 예산도 짜고 각종 사업 심의 의결도 한다고 합니다. 경주시가 이번에 그 의장도시로 뽑혀서 그 의장도시 자격으로 주낙영 시장의 경우에는 참석을 해서 회의도 주재도 하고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며칠 전에 만났었는데 뭐 영어를 꽤 잘하는 것으로 알려졌잖아요. 미국 뉴욕 영사관에도 가 계셨고 하기 때문에. 그런데도 이 회의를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나 뭐 걱정을 하시던데, 그건 걱정 반 자랑 반 같기도 하던데, 어쨌든 그런 일정을 소화하기 위해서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는 길에 지금 경주정보고등학교 학생들이 체코에 있는 우스티나 트라벨시에서 글로벌 인턴십에 참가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 고등학교 학생들 한 10여 명 여기 가서 뭐 이렇게 좀 격려도 하고, 또 한수원이 지금 체코에서 그 원전 수주를 위해서 뭐 노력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우리 한수원이 경주에 있는 기업이니까 그 기업도시 시장 자격으로 체코의 우스티나리트리잼, 아, 말이 어렵네요. 이 시장과 만나서 한수원 수주에 좀 도움을 주는 역할들, 그런 역할들을 한다고 합니다. 예. 다음 두 번째 뉴스는 한국원자력환경공단 관련 소식인데요. 오늘 한국지질자원연구원하고 한국원자력환경공단이 2017년 9월 달부터, 이게 경주 지진 발생하고 1년 뒤의 시점이네요.
그 지진 재난방제 신속 대응 체계 구축 및 상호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그 지진 지각 변형 연구 분야 업무 협약을 체결했고, 그래서 지진 관측 데이터를 실시간 연계하는 등의 어떤 그 지진 조기 경보 시스템 도입을 위한 일들을 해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 지진 조기 경보 시스템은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이 개발한 기술인데, 그동안 공단과 연구원 사이에 이 방폐장 현장 적용의 가능성을 두고 오랜 논의를 거쳐서 이제 최종 도입을 완료했다고 합니다. 이 시스템 도입으로 최초 지진 정보를 <clears throat> 토대로 후속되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목이 좀 잠기네요. 후속되는 최대 지진 등의 크기를 예측을 하고 알림으로써 지진 발생 때 방폐장 현장 작업자가 신속한 초동 조치를 할 수 있는 여유 시간대를 확보할 수 있게 됐다. 이렇게 경주원자력환경공단에서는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진은 한국원자력환경공단 차성수 이사장이 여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오른쪽에 있는 분이네요. 오늘 그 원자력 관련 시설 최초 그 현장 정보 방식 뭐 이거 관련해서 한국지질자원연구원 국토지질연구본부의 성함을 제가 적었는데 잊어먹었습니다. 이 박사에게 감사패를 수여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예, 다음 뉴스는 아이고 이게 이 라이브로 하는 게 조금 긴장이 되네요. 늘상 해도. 예, 다음 뉴스는 경주시 보건소 어제 경상북도가 추진한 주관한 올해 그 심뇌혈관 질환 예방관리 성과대회에서 최우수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경주시 관계자 맨 왼쪽에 있는 분이네요. 최우수상 이렇게 상장 들고 있는 사진 또 있고요. 단신으로 보셨고요. 그리고 경주시 민원실 지금 뭐 수유방도 작년부터 만들고 뭐 여러 가지 그 시설 개선 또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그 시설도 하고 해서 사회적 약자를 우선 배려한 창구도 개설도 하고 등등, 또 민원인 전용 공간을 조성해서 민원인들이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인터넷이나 팩스, 복사 등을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시설도 했고, 또 애기 아빠도 함께 들어갈 수 있는 모유 수유실도 만들었고요. 이런 노력들이 인정을 받아서 국민행복민원실, 그 행정안전부가 선정을 하는 국민행복민원실 우수기관으로 선정이 돼서 요 옆에 요거는 요 인정패입니다. 요걸 요렇게 이제 붙여놓을 수 있게 됐다. 행정안전부는 1년에 한 번씩 내외부 공간 분야 또 서비스 분야 평가를 통해서 민원실을 운영하는 지자체나 시도교육청, 국세청 등등 기관을 대상으로 2016년부터 우수 민원실을 선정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번에 경주시가 거기에 선정이 돼서 이런 표찰, 뭐라 합니까? 이런 인정표, 요걸 민원실에 붙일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이게 자꾸 내려오네요.